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시띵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예전에 유행했던 팽이인 탑플레이트 고인이 됐지만요. 네, 탑플레이트와 이제 타오르는 투사와 냉혹한 반역자 다섯 팩씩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하, 하기에 앞서 네, 냉혹한 반역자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냉혹한 반역자. 네, 하나. 음, 네, 그냥 합시다. 네, 저희 원래 잘라, 잘라서 하려고 했는데 그냥 시간상 그냥 합시다. 네. 네, 잘, 네, 루차불, 메리프, 나오, 가디안 소울링크. 어! 마기아나 이엑스 나왔네요. 마기아나 이엑스. 네, 더블 주인공이죠. 이번 십일 탄에. 네, 다음 팩 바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팩부터 마기아나가 나왔어요. 네, 시작이 좋네요. 어, 네, 네, 다음. 망키, 니드런, 다운, 마릴리, 크레베이스. 네, 다음. 약, 꽁얼음, 불꽃숭이, 기에드, 닌자놀이, 놀네요. 네, 포켓몬 레인저 서포트가 한 번에 두 장이나 나왔습니다. 네, 나오면 뭐예요? 네, 다음 냉혹한 반역자 바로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화강돌, 파이숭이, 니드리도, 포켓몬 레인저. 오! 삼삼드레 나왔네요. 네, 이번에 브레이크가 나오는 삼삼드레였습니다. 네, 레어 하나 나왔네요. 네, 마지막 냉혹한 반역자. 제가 뜨. 자, 여기요. 잡고, 내가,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하나씩 넘기세요. 네, 불꽃숭이, 모노두, 화강돌, 니드킹, 마릴리. 네. 네, 지금 이렇게 냉혹한 반역자에서는 레어와 이엑스가 네, 더블 레어죠. 네, 이렇게 한 장씩 나왔습니다. 네, 다음 타오르는 투사 개봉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패화석, 방패톱스, 파쪽, 램프라, 욕심쟁이 주사위, 그리고 뽀롱나. 네, 다음은요. 타오르는 투사. 네.
네, 방패톱스. 네, 방금 잠깐 엔지가 났었어요. 삐딱구리, 쌍검잡이, 블로스터. 네, 이번에 브레이크가 나오죠? 트리토돈? 네, 처음 보네요, 저는. 네, 저만 처음 보는 겁니다. 네, 다음은, 네, 타오르는 투사. 헛. 네, 과연, 기기어르. 네, 개템보승, 날생마. 네, 전툴라. 도깨굴. 네, 개구리 나왔죠. 네, 다음, 타오르는 투사 네 번째 팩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살꼬빈, 깜놀버슬, 레오꼬, 대검기 나왔네요. 네, 데코파스. 네, 지금 레어든 이엑스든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마지막 타오르는 투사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또 왜 이러냐. 네, 이엑스인가 보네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코파스, 방패톱스. 아야, 배였어요. 아, 짜증나. 네, 개템보승, 대검이, 트리토돈. 네, 개봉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네, 잡다한 잡동사니들과 그리고 이렇게 레어 삼삼들의 그리고 이엑스 마기아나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바로 탑플레이트 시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경기에 앞서서, 네, 저희의 고정 출연자, 네, 호신님이 이제 저희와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인원이 총 세 명이 되었고요. 네, 우선 저는 이 포이즌 스콜피온, 네, 호신님은 이 드레드 드래곤을, 아, 이거예요. <laughs> 드레드 드래곤을 가지고, 네,